만약 당신이 임산부, 폐소공포증, 고혈압, 천식이나 근육 질환이 있는 사람이라면 캉고 동굴 어드벤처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김지영의 여행 채널. 안녕하세요. 여행 채널의 김지영입니다. 이번 시간엔 남아공 가든 루트의 캉고 동굴 영상을 소개할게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길다는 캉고 동굴은 그냥 일반적으로 보기엔 석순과 종유석들이 무척 아름답고 웅장하지만 그렇다고 별 특별해 보이지도 않게 눈에 익은 모습이에요. 하지만 캉고 동굴 어드벤처라는 멋지고 스릴 넘치는 반전이 기다리고 있어서 완전 잊을 수 없는 특별함으로 남아있죠. 좁고 어둡고 미끄러지고 요상하고 괴상하면서도 두렵고 땀 삐질삐질 나는 캉고 동굴 어드벤처는 어찌나 재밌고 신기했는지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어요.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캉고 동굴로 가보실까요? 아우슈렌에서 30km 정도 떨어져 있는 캉고 동굴로 가는 길은 비포장이라 매우 울퉁불퉁해요. 캉고밸리 주변도 점점 삭막해지면서 지나다니는 차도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한참을 달리다 낯선 모양의 커다란 바위가 보일 즈음 드디어 캉고 동굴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잠깐, 캉고 동굴 투어엔 헤리티지와 어드벤처 두 가지가 있어요. 동굴 어드벤처에는 완전 좁은 통로 사이로 빠져나가기와 위로 올라가기, 밑으로 기어들어갔다가 솟아나기, 미끄러지며 내려오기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보기만 해도 짜릿해 보이죠? 조금 떨리긴 하지만 모두 경험하고야 말테야! 그런 생각으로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드벤처까지 할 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표를 산 친구가 실수로 헤리티지를 샀다지 뭡니까? 아니 무슨 이런 황당한 일이. 그런데 그 친구도 그걸 몰랐으니 우리는 당연히 어드벤처인 줄 알고 들어갔지요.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저기 놀라운 동굴 안을 들여다보았죠. 아주 멋지더라고요.
Please feel free to take photographs, everyone. And while you're in the limestone, there's a great lack of ceiling. This is mainly
이제 요런 200개나 되는 무시무시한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어드벤처가 시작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순간 가이드가 말하길 이번엔 아무도 어드벤처 투어를 신청하지 않았으니 모두들 그만 밖으로 나가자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엥? 그럼 우린 어떻게 하는 거지? 하며 그제서야 표를 보니 아뿔싸, 우리가 산 건 헤리티지 투어.
아니, 이미 충분한 시간을 여기서 다 보냈는데 이걸 다시 돌아가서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우린 때 아닌 고민에 휩싸였었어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 꼭 다시 해야만 한다고. 캉고 동굴만의 특징은 바로바로 어드벤처인데 우리가 체험하지 않을 거면 여기까지 뭐 하러 왔냐고 강력하게 주절대는 나 덕분에 우리는 다시 한번 동굴 투어를 하기로 결정! 하지만 돈을 다 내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매표소에 가서 억울하고 애석하다고 징징대자 아가씨가 마지못해 좀 깎아줬어요. <laughs> 결국 우린 아까와는 다른 멤버, 그러니까 서양 아가씨 2명과 가이드도 여자니까 모두 여자끼리만 단촐하게 6명이 어드벤처를 하겠다고 들어갔습니다. 알고 보니 그때가 오후 3시 반인가 아니면 4시였나? 아무튼 그게 그날의 마지막 동굴 투어였으니 우린 얼마나 행운아였을까요? King Solomon's Mine이라는 이름의 이 방은 마치 솔로몬 왕의 수염이 길게 내려온 듯해서 지어졌고 일명 악마의 굴뚝이라는 계단은 이름만으로도 엄청 오싹하죠?
Trellis here in front, the map you see is what we are about to do. On your left, there's a handle.
여긴 이름도 무시무시한 관. 진짜 악마의 관처럼 무섭게 생겼지만 저리로 통과를 해야만 한대요. 혼자서는 절대로 통과할 수 없는 좁디 좁은 통로에 불 하나 없이 깜깜해서 가이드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Take a step on your right, this section here.
가이드가 오른손을 어떻게 해라, 왼발을 먼저 디뎌라 라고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만 워낙 통로가 좁고 꼬불대서 궁뎅이가 껴가지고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No, you can definitely reach it. Or you use your foot. Can you look behind you? Do you feel this? If you push up towards that.
Wow.
Take the step on your right.
Is it right?
Right, yes, up there.
This one.
Yes, let me show you. Up there.
아우, 바지가 안 올라가.
Perfect. Push up.
아우, no.
Is it too high? Perfect. And then left with a knee.
어떻게 어떻게 간신히 올라갔다 해도 다음엔 그거보다 더 좁은 통로가 나타나는 거예요.
There you're going to stand.
아, 나 못하겠는데. 아우, 아파. 아, 아, 아.
Now you have to stand.
<laughs> 이거 정말,
Oh my God.
뭐 잡을 게 없어. 어떻게 잡았어? 어디를 잡아? 갈 수가 없다.
Push, man.
다 젖었어, 완전히. 미안해.
여긴 악마의 편지통. 그럼 우리는 악마에게로 전달되는 엽서인가요? 아무튼
Almost there. Slide down, man. Step on the formation to help you.
잡고 내려가라고 화살표. 응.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오로지 여기서 살아나가고 싶다는 마음뿐이더라고요. 덕분에 어찌나 용을 썼는지 온몸이 땀으로 범벅이 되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저기서 드디어 서광이 비치네요.
The gate going to heaven.
캉고동굴 어드벤처 투어 정말 정말 대대대대 대박. 아니, 이 멋진 어드벤처를 경험하지 못했으면 어쨌을까요? 난 정말이지 다시 하라고 해도 또 하겠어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 김지영의 여행 채널.